예, 안녕하세요. 계곡물이 시원스럽게 흐르는 지금 예천 농장에 왔습니다. 아주 물이 시원스럽게 흐르고 있죠. 이게 아주 이 나무까지 하나가 알게 걸쳐 있네요. 야, 너는 저리 비켜라. 아, 시원하다. 여기가 예전에는 좀 잘 자란 바위가 많았었는데 작년도에 비가 많이 오면서 이 계곡에 작은 돌들이 싹 떠내려가 버리니까 이렇게 그 넓죽한 돌들이 이렇게 바닥이 나왔어요. 더 깨끗해졌죠. 아이쿠, 돌에 미끄러워져서 한번 자빠졌습니다. 여기 이 상수리가 떨어져 있길래 이걸 좀 찍으려고 쫓아가다가 이건 아직 상수리가 열매가 아직 조그맣게 들어있네요. 아직 성장이 다 안 돼서 이렇게 작은가 봐요. 이렇게 바람이 좀 한번 불어가지고 이렇게 상수리 잎들이 여기저기 군데군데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. 얘들 이렇게 많이 크진 않았는가 봐요. 얘도 그래. 자그마하게. 아, 여기 돌에 좀 앉아서 잠시 쉬겠습니다. 시원스러워. 아, 물이 시원해서. 제가 오늘 여기 작업장 진입로 이렇게 그 예초기로 풀깎기 작업 좀 하고 지금 여기 계곡물에서 잠깐 쉬는 중입니다. 이쪽은 풀깎기를 좀 했고 아직 여기는 지금 덜한 곳이죠. 네. 앞으로 예초기 작업을 좀 더 하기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